상렬 65 성경 읽기 오늘 읽으신 성경은 역대상 16장부터 19장까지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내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장막 가운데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의 드리기를 마치고 요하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이스라엘 무리중 남녀를 망문하고각 사람에게 떡 한도기와 야자 열매로 만든 과자와 검포도로 만든 과자 하나씩을 나누어 주었더라 또 레위 사람을 세워 여호와의 교회 앞에서 숨기며 이스라엘 하나 여호를 와 칭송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으니 아삽은 우두머리요 그 다음은 스가리아와 여인엘과스미라목과여인엘과 마티티아와 엘리압과 분하여와 오벳에돔과 여인이랑 리퍼와 수금을 타고 아삽은 재금을 신 있게 치고 제사장 분하여와 야하시엘은 항상 하나님의 어약께 앞에서 나팔을 부리라. 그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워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는 일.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 이름을 불러하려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암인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을 전할지어다. 그의 소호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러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 지어다. 그의 종 이스라엘의 후손, 보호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의 행하신 기사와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을 법도를 기억할 지어다. 그런 여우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복도가온 땅에 있도다. 너희는 그의 언약고 뭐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을 영호리 기억할 지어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사에게 하신 맹세이며 이는 야곱에게 세우신 윤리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내게 주어 너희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때 너희 사람 수가 적어서 보잘것 없으며 그 땅에 계기되어 이 민족에게서 저 민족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백성에게로 유랑하였도다. 여호와께서는 사람이 그들을 해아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 때문에 왕들을 굳이 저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에게 손을 대지 말며 나의 선자를 해야지 말라 하셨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모든 민족 중에 그저 그의 진리한 행동을 만민 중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국의 모든 신은 앞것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존귀와 위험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즐거움이 그의 처소에 있도다. 여러 나라의 종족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름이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재물을 들고 그 앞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곳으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뻘지어다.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이하는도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모든 나라 중에서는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할지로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이며, 지며, 밭과 그 가운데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리 할때 숲속의 나무들이 여호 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주께서 땅을 심판하러 오실 것이 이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신 영원함이로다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 구원이 하나님이요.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모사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높이게 하소서 할지어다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하매 모든 백성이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있게 하며 항상 그궤 앞에서 성전이하되 날마다 그 일대로 하게 하였고. 오베 대동과 그 형제 68명과 여도도의 아들 오베 대동과 호선을 문지기로 삼았고, 제사장 사독과 그 형제 제사장들에게 기본 산당에서 여와의 호 성막 앞에 모시게 하여 항상 아침, 저녁으로 번제단 위에 여와께 호 번제를 드리되, 여와의 호 일복에 기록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게 하였고, 또 여와의 호인자신인 영원하심으로 그들과 함께 해만과 여드분과 그리고 특함을 받아 지명된 나머지 사람을 세워 감사하게 하였고, 또 그들과 함께 해만과 여드분을 세워 나팔과 재금들과 하나님을 찬송하는 악기로 소리를 크게 내게 하였고, 또 여드분의 아들들에게 문을 지키게 하였더라. 이에 문백성은 가까그 집으로 돌아가고, 다단또 자기 집을 위하여 축복하려고 돌아갔더라. 제 17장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형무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한 휘장 아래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왕과 함께 계시이 마음에 있는 말을 모두 행하소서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이르되 가서 내종 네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내가 이스와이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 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또한 내종 다윗에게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 목장 곳 양떼를 따라다니는 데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모든 대정을네 앞에서 멸하였쓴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내 백성 이스라엘 을 위하여 한것을 정하여 그들을 싣고 그들이 그곳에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악한 사람 들에게 전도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스라를다슬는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또내 모든 대적으로 네게 복종하게 하리라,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산왕들를 세울지라, 네 생명을 연안이 쳐서 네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내시고내 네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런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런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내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음과 같이 하지 아니할 것이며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게시대로 다윗에게 전하니라. 다윗 왕이 여호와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게 나에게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올려 작게 여기시고, 또조의집에 대하여 모 장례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전교한 자들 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정에에 베푸신 영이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으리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이스라엘과 같으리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구수하시려고 나가서 그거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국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주의 정과 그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견고하게 하시고 사람에게 영혼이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서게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주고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인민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그래서 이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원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신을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었사오리 이 복을 영원히 누리신다 하니라. 제 18장 구의 그 다윗이 블려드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려드 사람들의 손에서 가두와그 동네를 빼앗고 또 모합을 치해 모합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종을 바치니라. 소바왕 하닷 에세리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패고자하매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다윗이 그에게서 병고천 대와 기병 칠천 명과 보병 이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백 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의 인병고의 말은 다 바르신 줄을 끌었더니다메색 아람 사람이 소바왕 하닷 대세를 도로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미대를 두며 아람 사람이 다윗이 종이 되어 적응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 에셀의 신하들이 가진 금 방패를 빼앗아 이루살 렘으로 가져오고 또 하닷 에셀에서 비보아과 군에서 심이 많은 옷을 빼앗았더니 솔로몬이 그곳으로 놋대어와 기둥과 놋 그릇들을 만들었더라 하마당 도우가 다윗이 소보왕 하닷 에셀이 모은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음을 듣고 그의 아들 하드람을 보내서 다윗 왕에게 무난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 에셀이 벌써 도와 맞서 여러 번전쟁에었던 터에 다윗이 하닷 에셀을 쳐서 무찔렀습니다. 하드람이 금과 은과 옷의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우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 에서 빼앗 아온 은 금과 함께 하여 드리 니라, 수레아 의 아들 아비 세가 소금 골짜기 에서 애돔 사람 만8천명을쳐 죽인 지라. 다윗 이애돔의 수비대 를드 매, 애돔 사람 이, 다 다윗 의 종이 되니라 다윗 이 어디 로가 든지 여호와 께서 이기 게하셨 더라. 다윗 이온 이스라엘 을낳 으며 모든 백성 에게 저의 와 공의 를 행할 새, 수레아의 아들 요압은 군대 사령관이 되고 아일스의 아들 요사밧은 행정 장관이 되고 아이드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다의 아들 아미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사오사는 설관이 되고 요아야다의 아들 분나야는 그레스 사람과 불레스 사람을 다스리고 다윗의 아들들은 왕을 모시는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리라. 제1 9장 그 후에 암몬자손의왕다스가 죽고 그의 아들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하늘의 아버지 나스가 전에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하늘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하고 사절들을 보내서 그의 아버지의 죽음을 문상하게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암몬자손의 땅에 이르러 하늘에게 나아가 문상하에암몬자손의 동백들이 하늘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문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조경함인 줄로 여기신나이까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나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전복시키고자 하니 아니리카하는지라하늘니 이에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 의복을 벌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가서 그 사람들이 당한 일을 말하니라. 그 사람들이 심히 꾸로함으로 다윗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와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르기까지 여리호의 몸을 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자손의 자기가 다윗에게 믿게 한줄 안지라 한우과 암몬 자손은 도브로 은천 달란트를 아람 다라임과 아람 마거와 소바에 보내 병거와 마병을 성내되 곧병고 삼만 이천 대와 마거 왕과 그의 군대를 고용하였더니 그들이 와서 메드바 앞에 진치래 암몬 자손이 그 모든 성읍으로부터 모여와서 싸우려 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서의 오 무리를 보냈더니 암몬 자손 나가서 성문 앞에 진을 치고 도로 온 여호로암은 따오들에 있더라 요압이 앞에 친적지을 보고 이스라엘에서 뽑은 자 중에서 또 뽑아 아람 사람을 대하여 진을 치고 그 남은 무리는 그의 아우 아비새의 수와에 맡겨 암몬 자손을 대하여 진을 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자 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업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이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여호와와 그 추종자가 싸우려고 아람사람 앞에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자 손은 아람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요압의 아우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이에 요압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사신을 보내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니 하닷 에서의 군대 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전하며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아람 사람에게 이르러 그들을 향하여 진을 치니라. 다윗이 아람 사람을 향하여 진을 치매 그들이 다윗과 맞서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병고 7천대의 군사와 보병 4만 명을 죽이고 또 군대 지휘관 소박을 죽이며 아랍에서의 부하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윗과 더불어 아치나여 숨기고 그 후로는 아람 사람이 암몬 자손 뽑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더라 음.